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구동사 퀴즈 시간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갈고 닦았던 구동사를 내가 정말 실전에서 이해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인데요. 혹시 이 come 구동사 그 강의 컨텐츠를 아직 못 보신 분은 이거 보기 전에 미리 한번 보고 오셔도 돼요. 그거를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오시면 아마 다섯 개를 다 맞추실 것이고, 그거를 잘 안 보시고 오셨으면은 모르겠어요. 몇 개 맞추실 수 있을지. 그래서 아무튼 한번 그냥 한번 본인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가늠한다는 의미에서 그냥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deal is coming along very well.
들렸나요? 자, 한 번 더.
The deal is coming along very well.
네, 정답은 The deal is coming along very well 입니다.
The deal is coming along very well.
자, the deal. Deal이라는 건 거래죠. 이 거래가 is coming along. 말 그대로 해석하면 온다, 따라서 온다. Very well, 매우 잘 따라오고 있다. Come along 이 무슨 말일까요? 구동사 come along, 잘 따라온다. 즉 뭔가 어, 원한 대로 자, 잘 진행되다. 자, 뭔가 계획이나 어떤 이벤트들이 자 원하는 대로 나아갈 때 come along 이라는 구동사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everything is coming along very well 뭐 이런 식으로 뭐 the project is coming along very well 이런 식으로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come along이 어, 있는 그대로 쓰이면은 뭔가를 따라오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would you come along with me? 음, 음. Would you come along with me? 그러면은 어, 너 나 따라올래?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있는 그대로는. 그래서 추상적으로 해석이 될 때는 뭔가 원하는 대로 잘 나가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고, 좀 물리적으로 해석으로는 그냥 말 그대로 누군가를 따라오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다라는 거. 자, 두 번째입니다.
George Washington came down with a cold.
자, 들렸나요? 한 번 더.
George Washington came down with a cold.
자, George Washington came down with a cold예요. 자,
George Washington came down with a cold.
George Washington, 미국의 이제 전 대통령이죠. Came down with a cold. 내려왔다. Cold, 감기와 함께 내려왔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Come down with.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가벼운 가벼운 병에 걸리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아주 큰 병은 아니고 가벼운 감기 같은 그런 가벼운 병에 걸릴 때, 그렇죠. 사람이 조금 아프면은 이렇게 쭉 기운이 쭉 떨어지잖아요, 아래로. 그래서 come down with 어떤 가벼운 병에 걸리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쇼핑할 때 가격을 좀 깎아달라고 할 때도 좀 이제 come down 할 수가 있죠. 그래서 could you come down a little? 그러면은 어 조금 아래로 깎아주실래요? 가격을 좀 내려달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겠죠. Come down. 그래서 이것도 참고로 좀 알아두시고요. 세 번째입니다.
The button came off.
자, 한 번 더.
The button came off.
The button came off입니다.
The button came off.
자, button, button이라면은 우리 이렇게 우리 옷에 달린 단추를 의미하죠. 단추가 came off. Off란 말은 뭔가 붙어있다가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 off예요. 그래서 came off, 떨어져 나와 버렸다 말 그대로예요. 그래서 come off가 뭔가 떨어져 나오다. 그래서 단추가 그냥 가끔 살다 보면 떨어져 나와 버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the button came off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혹은 뭐 옷에 뭐 얼룩 같은 것들이 묻어 있을 때도 막 지우는데 잘 안 지워져. 그럴 때 뭐 the stain doesn't come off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얼룩이 빠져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come off 그럼 뭐다? 떨어져 나온다, 뭐 얼룩이 빠지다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다라는 거. 네 번째입니다.
Movie came out and movie came out and
자, 한 번 더. The movie came out입니다.
movie came out and.
영화가 밖으로 나왔다. 뭘까요? 그렇죠. 이 come out은 뭔가 출시하다, 나오다. 그렇죠. 영화나 음악, 무슨 뭐 책, 뭐 his new book came out, his new music came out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것들이 세상 밖으로 나올 때 come out이라는 표현을 수가 있죠. 그리고 come out이 어, 본인 어떤 성적 정체성을 공개적으로 나타 표현할 때도 come out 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 사람은 coming out 했대. 그러면 본인 예를 들어서 본인 뭐 동성애자였어요. 그럴 때 동성애자 숨기고 있다가 이제 다른 세상 사람들에게 알릴 때도 come out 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뭐 he came out. 음, 그럼 그가 어떤 본인 성 정체성을 드러냈다. 어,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꼭 알아두시고요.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When our competitors come up with a good idea.
한 번 더.
When our competitors come up with a good idea.
When our competitors come up with a good idea입니다.
When our competitors come up with a good idea.
자, 우리의 경쟁자들이죠. Competitors come up with a good idea. Good idea를 come up with 했다. 여기서 중요한 거지. Come up with예요. 이게 뭐냐면 어, 뭔가 함께 오는 거죠. 뭔가를 생각해내다, 뭔가 떠올려내다라는 의미예요. 이거 굉장히 비즈니스에서 굉장히 많이 쓰죠. 그래서 we have to come up with a good plan, we have to come up with a good solution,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come up with, 뭔가를 떠올려내다, 생각해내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리고 이제 come up이라는 표현이 어떤 특별한 날이 다가올 때도 come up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뭐 his birthday is coming up, the fashion show is coming up 이런 식으로 패션쇼가 다가오고 있어. 어떤 날이 다가오고 있을 때도 come up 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그죠? 이것도 같이 알아놓으시면 좋고요. 네, 오늘 이제 come 구동사 다섯 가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몇 개 정도 맞추셨나요? 어, 음, 잘 come 이 구동사라는 것이 있는 그대로 해석되는 게 아니고 추상적으로 한 번 더 꼬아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참 쉽지는 않아요. 단어 자체는 쉽지만 이 안에 숨겨진 의미를 알아내는 게가 좀처럼 쉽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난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어, 정리가 안 되셨던 분들은 이 come 구동사 그 강의 컨텐츠도 같이 있으니까요. 곧 다시 한번 한 번 더 복습 차원에서 한번 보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